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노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You Light Up My Life. 이거는 1977년도 발표된 노래고요. 동명의 영화 You Light Up My Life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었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So many nights, 수많은 밤. I sit by my window, 창가 옆에 앉아. 수많은 밤 동안 나는 창가에 앉아 waiting for someone이에요. 누군가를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밤마다 그 밤들에 창가에 앉아갖고 누군가를 기다렸어요. 근데 그 기다린 사람이 누구냐면 to sing me his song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 그 누군가를 기다렸다는 얘기죠. So many dreams, 수많은 꿈들을. 자, 앞에서는 수많은 밤들이었고 여기서는 수많은 꿈들이에요. 이 꿈이라는 거는 밤중에 꾸는 꿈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런 꿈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그 앞으로 일어날 것에 대한 어떠한 생각들이 있죠. 그걸 우리가 꿈이라고 하잖아요. I kept deep inside me죠. 내 마음속 깊은 곳에 keep, 간직한 채로 라는 얘기죠. 수많은 꿈들을 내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한 채로 alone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홀로 이렇게 그 내 마음속에 내 마음 깊은 곳에 갖고 있는 어떤 거 수많은 꿈들을 간직해 왔대요. 그러니까 수많은 밤들에 창가에 앉아서 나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준 누군가를 기다렸고 그 수많은 꿈들을 그 내 마음속 깊은 곳에다가 간직한 채로 어둠 속에서 홀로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근데 but now, 이제 이게 딱 정확하게 갈리는 거야. 예전에는 그렇게 있었는데 but now, 그런데 이제는 You've come along이에요. 여기서 come along 하게 되면 나타나다예요. 그래서 당신이 나타나. 자, 이제 팝송에서는 you라는 사람이 있을 때와 없을 때로 항상 노래가 나눠져요. 그래서 you가 있으면 행복한 긍정적인 거고 you가 없기 전에는 항상 부정적. lonely, 외롭고, dark, 어둠 속이고, night, 밤이고, 뭐 보통 이렇게 돼요.
자, 아까 제가 dark이라고 했잖아요. 어둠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어둠의 반대는 뭐예요? 빛, 불, 밝힘 뭐 이런 거잖아요. And you light up my life. 노래 제목이죠. 그리고 당신은 내 인생의 불을 밝혀준 거예요. 자, 아까 so many nights, so many dream 해갖고 이게 라임을 맞춰줬고 여기서는 you light up my life. 당신은 내 인생을 밝혀줬다라는 얘기죠. 요 구문이 뒤에 또 나와요. You give me hope to carry on. Carry on 하게 되면 계속해서 가다예요. 그러면 당신은 나에게 희망을 줬는데 그 희망은 뭐냐면 계속해서 갈 수 있는. 내가 계속해서 간다는 거는 내가 길을 계속 걸어간다는 의미가 아니고 인생을 살아갈, 삶을 살아갈 희망을 주었고 You light up my life였는데 아까는 그 인생을 조금 세분화할게요. 그러면 하루하루가 되죠. 그래서 You light up my days. 나의 하루를 밝게 밝혀주고 and fill my life. 아까 so many nights였죠. 수많은 밤들이야. 그 밤은 영어에서 밤이라는 것들은 긍정적인 면보다는 항상 부정적인 면을 쓰여요. 자, 그럼 you가 나타났잖아요. Come along. You가 나타났으니까 어떻게 해줬을까? 그치, 그 밤들을 함께 보내주는 게 아니라 그 밤들을 채워주겠죠. 그래서 fill을 썼어요. And fill my life. 나의 밤들을 채워줬죠. With song. 아까 누군가를 기다린다고 했죠? Waiting for someone인데 그 someone이 뭐야? To sing me his song이죠. 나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 누군가를 기다렸죠. 그러니까 당신이 내 밤을 채워줬는데 뭘로 채워줬냐? With song. 노래로 채워줬다는 얘기예요. 자, 2절. Rolling, rolling at sea예요. 바다에서 rolling. 자, 바다를 굴러다녀요. 예수님도 아닌데? 아니지? 그러면 우리가 굴러다니면 이게 한 곳에서 정착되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흔들리며 adrift on the water. 여기서 water라는 것은 단순히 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나왔던 sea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 Moon River에서 보시면 two drifter, 그러니까 두 명의 표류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er을 떼버리고 drift 하게 되면 표류하다거든요. 근데 그 앞에 a를 붙여서 이건 이제 형용사 만들었어. 그러면 바다에서 표류하는. 그치. 흔들거리고 그 다음에 발효해서 표류라는 거는 떠다닌다는 얘기예요. 정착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위아래가 맞춰지는 거예요. Could it be finally I'm turning for home이에요. Finally, 결국 나는 집으로 could be 돌아갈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죠.
자, finally I chance to say예요. 마침내 말할 기회가, 나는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흔들거리고 바다에서 표류했을 때, 이렇게 정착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했을 때 바다는요, 이게 물살도 세고 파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거기를 헤엄쳐 가거나 배를 타고 가는 것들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집에 결국 돌아갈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마침내 내가 말할 기회를, 어떤 말할 기회냐면 Hey, I love you. 이봐, 당신을 사랑해 라는 얘기죠. 사랑한다는 말을 할 기회를. Never again to be all alone이에요. 다시는 혼자 있지 않겠어요 라는 얘기죠. 'Cause you. 왜냐하면 아까 당신이 come along 나타났다는 얘기죠. 당신이 나타났기 때문에 나의 밤을 채워주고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당신 때문에 it can be wrong. 잘못된 것일 리 없다잖아. 잘못될 수 없다라는 얘기니까 틀릴 리는 없어요. When it feels so right. 아주 옳다고 느껴질 때는 틀릴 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저랑 같이 가사 연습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노래는 좀 긴 편인데요. 반복되는 구문이 많아서 그 다음에 이제 단어들이, 그러니까 그 가사 소절이 길지 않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그렇게 어려운 노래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단어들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 한번 볼게요. So many nights I sit by my window waiting for someone to sing me his song. So many dreams I kept deep inside me, along with the dark. But now you've come along and you light up my life. You give me hope to carry on. You light up my days and fill my nights with song. Rolling at sea, adrift on the water. Could it be finally I'm turning for home? Finally a chance to say, hey, I love you. Never again to be all alone. And you light up my life.
You give me hope to carry on. You light up my days and fill my nights with song. 'Cause you light up my life. You give me hope to carry on. You light up my days and fill my nights with song. It can be wrong when it feels so right. 'Cause you light up my life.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해설까지, 해설이랑 가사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함께 보시는 것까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주에는 발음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